여러분, 오늘 보신 이 집은 보시는 모든 가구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30년 고정금리로 이 집을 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학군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스베가스 최고의 부동산 매물만을 소개하는 라스베가스 지플렉스의 공인중개사 조재현입니다. 오늘은 정말 또 특별한 커뮤니티에 와 있는데요. 알리안테 노스 쪽에 위치해 있고 북서부에 정말 정말 모든 것이 편안한 마스터 플랜으로 구성이 된 알리안테 근처 트라이포인트 홈이 지은 아줄파크라는 커뮤니티에 나와 있는데요. 아줄파크는 지금 현재 gated community로 되어 있고요. 현재 보시고 계신 이 집은 모델 하우스입니다. 여러분, furniture가 모두 모두 include 되어 있고요. 정말 몸만 들어오셔서 내일부터 사셔도 되는 정말 정말 특별하고 unique하고 최고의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주거 환경을 구성하는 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학군, 병원, 공원, 그 요소들이 정말 균형 있게 잡혀 있는 최고의 커뮤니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문 입구부터 여러분께 꼼꼼히 세세하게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한번 보실까요? 이 지역은 호텔, 병원, 학교, 그리고 20에이커 규모의 Natural Discovery Park까지 근처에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줄파크 모델 하우스 알리안테가 왜 살기 좋은 북부 지역으로 주목받는지 핵심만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두에 소개해드렸듯이 이 집은 모델 하우스여서요. 갇혀있는 모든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집이고요. 계단을 따라서 집을 쭉 들어오시면 역시 wall texture가 되어 있는 텍스처를 보실 수가 있고, 보라색 문 너무 좋은데요? 보라색 문을 열면 자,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는 이 아름다운 집, 여러분 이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집들 텍스처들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텍스처들 전부 다 핸드메이드로 마감된 텍스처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역시 대비를 이루는 이 텍스처 역시 뭐 예술작품을 연상할 정도로 집의 분위기와 요소를 뭔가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훌륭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집에 내장되어 있는 음향 시스템 스피커가 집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바닥이 또 이 회색깔 타일이다 보니까 집이 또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저에게는 주고 있거든요. 들어와 보시면 와, 여기도 캐비넷 수납 공간이 끝장나네요.
너무 너무 많은데요.
요리하시기에는 충분할 정도로 수납 공간이 엄청난 거 보실 수가 있고, 이런 조명 또한 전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얀색 quartz countertop과 검정색 계열의 캐비넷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하드웨어는 전부 다 무광의 스테인리스 소재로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 뒷공간으로 팬트리가 넓게 자리하고 있어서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납 공간 역시 충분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역시 설거지를 하면서 <laughs> TV를 볼 수 있게 오픈 공간으로, 오픈 컨셉으로 living room 공간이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런 거 역시 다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옵션인데요. 나무 모양으로 된 계단 옆에 손잡이가 위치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공간을 정말 활용을 극대화 시켰는데요. 이렇게 오피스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빌트인으로 데스크와 캐비넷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로프트 공간을 지나서 laundry room이 되겠고요. 방인데 뭐 운동시설이나 요가나 다용도로 활용한 방이 위치해 있고, 자, 들어오시면 main bedroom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Main bedroom 앞편으로 통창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자연광을 그대로 받을 수 있고, 이것도 엄청난 업그레이드인데 이 통창 때문에 집이 훨씬 더 밝아 보이고 뭔가 답답함이, 그죠? 답답함이 없잖아요. 몸만 들어와서 당장 내일부터 살아도 되겠는데요. <laughs> 뭐 신혼집으로도 무색하지 않고 또 가족 단위이신데 타주에서 이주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많은 가구들이랑 이걸 어떻게 할지 고민 고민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디자이너들이 가구나 이런 것들을 다 균형 있게 이렇게 배치해서 이거를 그대로 준다고 하니까 정말 이거는 steal인데요, steal? What a steal! <laughs> 들어와 보시면 업그레이드된 샤워를 보실 수가 있고요. 두 개의 싱크가 위치해 있고요. 저 화장실 변기 옆에도 이렇게 빌트인 캐비넷이 나와 있어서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은데요. Main bedroom 뒤편으로는 널찍한 walk-in closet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또 다른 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가 더 채광이 좋은데요.
여기가 채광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모든 방들이 다 채광이 좋은데요, 위치가. 이 좋은 채광 바깥으로 보이는 gated community가 보이고, 이 집에서 지금 저는 mountain이 살짝 보이거든요.
편으로 빌트인 바베큐도 이렇게 공사가 되어 있어서 이것도 여러분께서 그냥 가져가실 수 있는 빌트인 바베큐 시설이 되어 있고요. 빌트인 바베큐 시설 옆으로 수영장과 이렇게 waterfall 되는 피처가 되어 있는 수영장 시설이 되어 있고, 소리만 들어도 정말 기분이 좋은데 손님들이나 아니면 뭐 친구 친척들 오셔서 바베큐 해 먹으시고 수영도 즐기실 수 있는 정말 정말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 집 근처에는 알리안테를 대표하는 20에이커 규모의 Nature Discovery Park라는 곳이 있고요. 이곳에는 waterfly, 산책로, 공룡 테마 놀이터까지 갖춰져 있어서 지역 주민들의 정말 주말 필수라고 불릴 정도로 모든 게 갖춰져 있는 공원이 근처에 있고, 라스베가스에서도 이 정도 규모의 조경 quality를 갖춘 공원들이 흔치 않아서 부동산 가치에도 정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요소입니다. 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학군 정보입니다. 학교는 charter school과 공립학교가 고르게 자리 잡고 있고요. Summerset Academy 알리안테 캠퍼스라는 charter school이 위치해 있고, Shadow Ridge High School, Founder Academy가 위치해 있습니다. 학군 만족도가 꾸준히 좋은 편이라서 자녀 교육을 고려한 분들의 문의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지역의 랜드마크는 단연 알리안테 호텔 카지노입니다. 현지 주민들이 자주 찾는 리조트형 카지노로 영화관, 또 다양한 레스토랑, 스파, 그리고 깨끗하게 관리되는 수영장까지 갖추고 있어서 주말 레저와 여가를 즐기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인 알리안테 호텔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신 이 집은 보시는 모든 가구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역시 special 프로모션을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Closing cost는 builder에서 전부 다 지원해 줄 계획이고요. Interest rate 역시 지금 여전히 금리가 높은 상황인데 4%대로 여러분께 30년 고정금리로 이 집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집값은 69만 불이고요. 이것 역시 최근에 2만 불 가격이 drop된 상태여서 수요가 굉장히 빨리 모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관심이 있으시면 정말 서둘러서 이 귀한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스베가스 최고의 매물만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라스베가스 공인중개사 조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